안녕하세요. 대범투자자문 조성일 대표입니다. 자, 최근 트럼프 관세 노이즈로 자꾸 올라갔다 빠졌다 하면서 좀 어지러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와중에도 자, 제약바이오 업종, 자, 제약바이오에서 사월 초부터 연일 자, 스타 종목들 나오고 있습니다. 다 아시죠? 차트 한번 보실까요? 차트 보시면 최근에 화면 보신 것처럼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사월 초부터 해서 한 달도 안 된 시점에 거의 두 배 이상 오르면서 급등 스타 종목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또 펩트론, 펩트론도 정확히 사월 초부터 상승세 나오면서 지금 구만 원대에서 십팔만 원, 십칠만 원대, 역시나 한 달 다 안 지났는데 제약바이오에서 두 배 이상 오른 그런 큰 대형주에서 두 배 이상 오른 스타 종목이 나왔습니다. 또 오늘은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HK이노엔, HK이노엔이 내내 그동안 오랫동안의 박스권 저항에서 머물러 있다가 오늘 바로 갭상승하면서 상한가 기록하는 엄청난 모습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사월만 하더라도 제약바이오 업종 내에서 시장이 오르든 말든 상관없이 상관없이 제약바이오 업종에 돈이 몰리고 있고 스타 종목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HK이노엔이 나오고 있다. 또 최근 또 네이처셀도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내일부터요, 미국에서 암연구학회가 열려요. AACR. 그래서 이 개최하기 때문에 시장의 돈은 더욱더 많이 제약바이오로 몰릴 것이다. 우리는 이 부분 꼭 염두해야 되고요. 미리 우리는 다음에 제약바이오에서 스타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투자를 준비를 해야 한다. 이미요, 이미 발빠른 기관 큰손 형님들이 제약바이오 종목들 싸그리 물량 잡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하는 트렌드를 빠르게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기관 형님들이 한 달째 바닥에서 물량을 쫙 모으고 있고, 그런데 아직 주가는 제대로 출발하지 않은 종목, 그런 종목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오늘 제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종목 꼭 잡고서 수익 함께 만들어 보시고요. 이렇게 멋지게 수익 내실 분들, 왜냐하면 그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세부적인 투자 전략들을 장중에 수시로 들으셔야지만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 영상 하단 링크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하단에 조성일 전문가 오픈 카톡방 입장하기, 이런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링크를 누르시고 참여코드 칠칠칠칠 입력하셔서 들어오시면 그 분들과 아주 멋있는 다음 스타가 될 종목, 준비, 준비한 종목 그분들과만 말씀드리면서 공략 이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요, 제 카톡방에서는 영상에 말씀드리는 종목들 외에 꾸준히 장중에 다른 종목들도 공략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냐면 최근에 한 달 동안 저희 카톡방에서 교육방 말씀드리는데, 교육방에서 최근에 장중 공략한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이 종목들이 십 연승을 이미 기록했었고 잠깐 하루 쉰 다음에 지금 오늘까지 또다시 칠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달밖에 안 된 시간 동안에 이렇게 십 연승, 또 한 번 쉬고 또 칠 연승, 이런 연승 랠리가 이어지는 곳이 저의 오픈 카톡방이거든요. 영상 하단 링크 오시면 이런 종목들도 꾸준히 제가 장중에 내일도 공략 신호를 드리면서 수익 낼 수 있게끔 제가 가이드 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죠. 최근에 한 달 동안 자, 한국 코마부터 시작해서 삼월 이십칠일이죠. 자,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삼일 이날까지는 시장이 엄청나게 어려웠던 때였거든요. 그런 때에도 자신감 있게 종목을 제안 드렸고, 이렇게 장중에 카톡방에서 멋있는 성과들을 꾸준히 내고 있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혼자, 혼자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은 고민 이제 그만하시고 저희 카톡방에 오셔서 후속 종목, 장중 종목 함께 공략을 해서 멋진 수익 한번 내보자고요. 이것도 있어요. 제가 최근에 이데일리 방송에 출연하고 있는데, 경제방송에서 제가 삼월 십일과 십일일 이틀 연속으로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이 한화비전이거든요. 이 종목을 말씀드렸을 타이밍이 내내 횡보하고 눌리는 이런 타이밍이 끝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다음에 급등 나오면서 삼 거래일 만에 이런 엄청난 퍼포먼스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거죠. 야, 이 전문가는 어떤 노하우가 있길래 횡보하고 있는 흐름에서 이 끝자리에서 이때 방송에서 말씀, 말했었을까? 이 잡는 노하우, 이 노하우를 저에게 배워가시고요. 두 번째도 이거 있습니다. 제가 또 방송에서 사월 사일 날에 말씀드렸던 실리콘투, 그때 차트 위치는 이 위치였거든요. 역시나 주가가 눌린 다음에 한 달 넘게 바닥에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타이밍 때 제 정확하게 사월 사일 날 이때 말씀드렸고, 말씀드린 다음에 바로 이 주 동안에 엄청난 퍼포먼스가 나왔죠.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한화비전과 실리콘투 이렇게 눌리고 횡보하는 그런 시점인데도 정확하게 종목을 잡았던 그 타점, 그 노하우가 무엇이지? 그 기법인 것 같은데 그 기법 뭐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 분들도 제가 어, 앞서 말씀드렸던 한화비전, 실리콘투를 발굴한 저의 기법, 자, 큰 형님이라는 이름의 기법인데 이 기법을 여러분들도 단 오 분만 투자하면 세팅을 할 수 있는 검색기 세팅 영상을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역시나 이, 영-, 이 검색기도 제가 저와 함께하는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검색기 영상 드리니까요. 검색기 받으셔가지고 저의 장중 종목도 공략해서 수익을 내보시고 검색기를 통해서 투자 인생 이제 새 출발해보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어, 다음 스타가 될 수 있는 멋진 제약바이오 종목 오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 자, 기관 형님들이 계속 매집을 하는데 아직 주가가 제대로 출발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종목입니다. 그 종목 빠르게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가져온 종목은 종목명이 좀 가려져 있지만 어, 넥으로 시작하는 종목이에요. 앞에 이름이 넥으로 시작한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제약바이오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미 한 사조 원 정도의 규모의 시장이 있어요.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서. 그 시장에서 이미 압도적인 플레이어로 확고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특히 올 이 분기 중에는 무려 십오조 원 규모로 전망되는 관절염 시장에도 진출을 하는 기업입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다음 달 오월 달부터 본격 마케팅을 돌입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흐름을 본다면 지금 제약바이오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그런 흐름에서 무려 십오조 원 규모의 시장을 이제 막 진입하는 시점이 왔고 당장 다음 달부터 본격 마케팅 돌입한다. 그런데 차트는 내내 눌려있다가 이제 사월 초에 바닥 찍고 반등 나오고 있는데 아직 이십일선 뚫고서 그 위에서 아직 횡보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을 잡아야지 큰 상승세를 우리가 향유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 있고요. 특히 제 차트에서 아래 선을 보시면 삼월 말부터 빨간색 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물량을 늘리고 있는 쭉 그래프인데 보면 삼월 말부터 기관이 꾸준하게 물량을 사면서 그러면서 주가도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죠. 이 종목의 주포는 기관인 걸 알 수 있는데 기관이 최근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때에도 물량을 더 사고 있다 한다면 주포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 주가는 훨씬 더 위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종목에도 엮여 있고 기관 형님들 물량 사고 있고 마침 이십일선 뚫고서 본격 상승 나오기 전에 횡보하고 있는 좋은 찬스 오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특히나 장중에 실시간 소통이 정말 중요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말씀드렸던 설명 부분과 댓글에 달려있는 오픈카톡방 그 링크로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이 멋있는 종목 세부적 공략을 해서 멋진 수익 함께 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